네. 임 실장이 너무 심하게 계속 웃어서 이게 지금 오늘 하루 종일 네티즌들 인터넷에서 그리고 언론에서도 너무 많이 웃은 거 아니냐. 뭐가 저렇게 기분이 좋을까. 여러 가지 기분 좋은 일이 많긴 하겠지만 그래서 많이 회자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박수윤 기자는.
임종석 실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솔직한 <laughs> 성격인 것 같아요.
네.
보통 이렇게 상사가 떠나 휴가를 가거나 자리를 비우게 되면 싫은 부하 직원이 있을까요?
네. 네.
<laughs> 아무리 상사가 좋은 상사고 최대한 배려를 해주는 상사라고 하더라도 이 상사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좀 굉장히 이 밑에 사람 입장에서는 부담스럽잖아요.
네. 네. 아, 그럼 박수윤 기자도 부장 휴가 가면 저런 표정을 짓는 거군요.
그래서 제가 솔직하다고 <laughs> 말씀을 드린 게 상사가 그런데 이제 자리를 비우게 되면 최대한 편안히 갔다 오시라라고 하면서도 좀 약간 그렇게까지 웃는 모습을 잘 안 보이려고 노력하는데 아마 임종석 실장 같은 경우에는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웃음이 아마 감춰지지 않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데요.
어제, 예.
네.
임종석 실장 같은 경우에는 꼭 저 사진 아니고도 다른 때도 보면 웃는 모습이 거의 저렇게 비슷하게 나와요.
네.
그러니까 평소에
근데 저 정도로 크게 웃는 사진은 별로 없다고 하던데.
예, 저 이제 저거 이제 그 중에서도 기분 좋았던 왜 자기 위에 있는 상사가 없어졌으니까 자기 혼자 수석 보좌관이어도 직접 자기가 주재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 좋았겠습니까?
네네. 네, 그래서 한 네티즌이요, 이런 프로그램이 있답니다. 표정을 분석하는 인터넷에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 프로그램으로 임종석 실장의 사진을 한번 분석을 했더니 분노 거의 0에 가깝고 두려움 0이고요. 행복지수가 99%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이 표정이 정말 행복해하는 표정이구나. 이 네티즌이 인터넷에 올려서 오늘 온종일 여기저기서 회자가 됐던 그 사진을 저희가 보여드렸고요. 자, 하정대 의원 그렇고 손수호 변호사는 뭐 위에 상사가 어디 휴가 가거나 그러면은 저런 표정이 자연스럽게 나올까요?
네. 사실 저는 제가 그 법무법인을 운영하기 때문에 제 상사는 없는데요.
네. 아, 그렇군요.
하지만 제가 이 표정을 조금 전에 봤습니다. 제가 방송하러 방송국 떠나는데 제 밑에 변호사들이 이 표정을 짓는 걸 제가 보고 왔는데 <laughs> 그 표정의 의미를 오늘 확실히 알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임종석 실장이 최근에 청와대 감금설에 휩싸였었어요. 왜냐하면 연이틀 같은 넥타이를 메고 나오면서 아, 집에도 못 가고 계속 청와대에서 일하느라고 밤샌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여러 가지 각종 일정에 비서실장이 거의 다 배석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서 그렇게 이제 일정 자체도 굉장히 바쁘고, 그런데 네티즌들이 보니까 어느 날 같은 양복에 같은 넥타이를 며칠 동안 메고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우스갯소리 비슷하게 임종석 청와대 감금설 뭐 이런 얘기가 퍼졌는데, 오늘 임종석 비서실장의 저 웃음은 뭐 상사 물론 그런 측면도 있겠지만 한편으로 이제 정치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이 최근에 청와대 오늘 점심 때 제가 어떤 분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보니까 서울시 출신들이 많이 청와대로 진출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한 어떤 인맥권의 진출 중심에 임종석 비서실장이 있다라고 해서 최근에 어떤 청와대의 권력지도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가장 이른바 파워풀하고 힘 있는 사람이 임종석 비서실장이다.
네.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근데 뭐 업무량이 지금 너무 많아서 임 실장이 지금 한포진 뭐 이런 병에 걸렸었다고요?
예, 그래서 뭐 한편으로는 뭐 대상포진 아니냐 뭐 이랬었는데, 근데 그건 아니고 한포진이라는 병에 걸렸는데 그건 뭐 그렇게 심한 저기는 아닌 것 같고, 워낙
네네. 그것도 뭐 면역이 떨어지면 걸리는 병이라고 그러던데.
업무가 많다 보니까 이제 면역력이 좀 약해지고 이래서 아마 그런 부분이 생긴 것 같은데, 그만큼 한편으로는 열심히 일한다.
네. 네.
뭐 그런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도 뭐 일단 대통령이 순방에 나섰으니까 지금 모든 실무는 임종석 실장이 모두 챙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렇죠. 기본적으로 이제 대통령이 없을 때는 기본적으로 비서실장, 뭐 총리도 열심히 이제 챙겨야 되지만 그렇게 챙겨야 되는데 사실은 어떤 뭐 새로운 일을 한다기보다는 어떤 비상 상황, 돌발 상황, 예를 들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장마잖아요.
네. 네.
어디 폭우가 온다든지 아니면 어디서 사고가 난다든지 이런 것들을 24시간 챙기는데 집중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게 뭐 일이 없어진 것도 아니네요. 책임지고 챙겨야 될 일이 오히려 더 많아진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럼요. 상황을 챙기는 건 배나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그렇군요. 자, 문 대통령이 이번 방미 기간 안에, 그러니까 방미 기간 이 안에 그 휴가를 다 쓰겠다. 그러니까 방미 기간 끝나고 나서 올해 안에 무조건 다 쓰겠다라고 했는데 과연 임종석 실장도 휴가를 다 쓰게 될지 그거는 대통령에 따라서 달린 거잖아요.
그런데 이미 대통령이 어떤 마음인지를 짐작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이제 후보 기간에, 후보 이제 그 신문에서 이런 말도 했죠. 휴식이 곧 국가 경쟁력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본인이 먼저 휴가를 다 사용함으로써 청와대 직원이나 기타 이제 그 공무원들이 휴가를 다 쓰는 문화를 정착시키고 싶어 하는 것 같고요.
네.
아직까지 구체적인 뭐 휴가지나 뭐 그 일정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연차휴가 다 쓰겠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리고 이게 대통령의 휴가가 며칠이냐, 여기에 대한 특별한 규정은 없거든요. 하지만 6년 이상 재직한 공무원의 경우에 총 21일까지 가능합니다.
네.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참여정부 때 청와대에서 근무했고 공무원으로 국회의원 기간까지 합하면 6년 이상이기 때문에 21일에 연차 휴가를 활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과연 임종석 실장도 21일 다 쓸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요, 너무 무거운 얘기여서 재미있는 좀 가벼운 얘기로 하나 살펴봤습니다.